안녕하세요, 고님들. 오늘도 오짜노자입니다. 오늘은 지금 사두면 지금부터 한겨울까지 쭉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좀 소개를 드리려고요. 지금처럼 날씨 애매한 시즌에는 좀 따뜻한 옷들 확 장만해뒀다가 날씨 추워지자마자 바로 하나둘씩 꺼내 입게 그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귀여운 뽀글이들, 그리고 패딩, 그리고 니트들 이런 식으로 귀여운 아이템 5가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부터 가보시죠. 이 제품은 우리가 귀여워하는 요소들이 다 한 방에 다 들어가 있어요. 떡볶이에 뽀글이에 그리고 무스탕에 그리고 약간 숏한 기장감까지. 전 일부러 코지한 느낌 좀 낭낭하라고 이렇게 그린 컬러로 초이스를 해왔고요. 얼른 가까이서 먼저 보실게요. 폴리에스터 백, 안감에는 울 30 그리고 폴리 70이 들어갔습니다. 덤블 소재가 본딩되어서 보온성이 좋고요. 앞판에 짧은 스웨이드 재질로 심플하게 들어갔습니다. 짙은 애쉬 베이지 컬러감의 뽀글이 소재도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입으면 숏한 기장감인데 많이 짧진 않죠. 세미 크롭 정도 되는 기장감으로 우리가 편안하게 입기가 좋고요. 약간 묵직한 가디건 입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클래식하게 더플코트 디자인이 들어갔고 귀여운 front toggle 버튼이 있어서 잠가서 입는 것도 굉장히 포인트 되고요. 풀어 입어서도 물론 귀엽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빳빳하게 힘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딱 받아보시고는 뻣뻣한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쉐입이 너무 흐물텅 흐물텅 거리면은 이게 약간 쉐입이 무너지면서 요 특유의 그 맛이 안 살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약간 빳빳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내 몸의 움직임에 따라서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가격도 미쳤습니다. 정가가 요 정도라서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할인율이 이만큼이나 들어갑니다. 이런 귀여운 점퍼 스타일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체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다른 컬러는 블랙, 브라운, 그리고 이렇게 그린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컬러들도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저는 못 고르겠어. 하나만 못 고르겠어. 다음은 이렇게 에코 퍼 점퍼 하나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완전 애기 푸들 같아, 애기 푸들. 우리 어떻게 맨날 코트만 입고 어떻게 맨날 패딩만 입겠어요. 그럴 때 우리가 손이 되게 자주 가게 되는 게 이런 무스탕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퍼 점퍼 스타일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애기 푸들 같은 브라운 컬러 초이스를 해왔고요. 이 제품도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이 제품 에코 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너무 반짝이는 저렴해 보이는 소재가 아니라 적당히 포슬포슬하고 윤기가 나는 퍼 소재여서 가성비가 굉장히 괜찮다는 거. 그리고 생각보다 퍼 길이감이 약간 있습니다. 근데도 과해 보이지 않고 딱 귀엽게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이죠. 안감 그리고 버튼 확인해 주시고요. 털날림, 털 빠짐 억지로 막 묻히고 뽑으면 있겠지만 이 정도면 없는 편입니다. 입으면 기본 기본한 디자인이에요. 카라도 귀엽게 들어갔고 기장감도 많이 짧지 않아서 어디에나 코디하기가 좋습니다. 편하게 데님이랑 운동화랑 매치를 하셔도 귀엽고요. 옷 코디하기도 은근히 어렵지가 않아요. 이런 퍼 점퍼들이 좀 부담스럽다, 코디하면 너무 과해진다, 이런 잘못된 인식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그 인식 바로 이 제품이 확 깨주죠. 너무 코디도 쉽고 데일리하고 귀엽고 따뜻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볍고, 그리고 정가만 봐도 이 제품 좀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 또 할인율이 미쳤어요. 이 제품 할인 가격으로 보시게 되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 가볍게 하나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좀 퀄리티 보장된, 근데 가성비도 괜찮은 그런 제품은 어디 없나 찾으셨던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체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컬러는 베이지, 블랙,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있으니까 같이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 글로시한 패딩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 재작년 때부터 이렇게 글로시한 패딩의 인기가 스멀스멀 올라오더니 올해는 그냥 정점을 찍다 못해 하나의 그냥 카테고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촌스러운 게 아니라 이제는 트렌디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나일론 100%고요. 글로시한 느낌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반짝반짝하는 게 아주 예쁘죠. 왼쪽 가슴에 로고 자수 디테일 들어갔고요. 밑단에 스트링 스토퍼 같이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살짝 크롭과 세미 크롭 그 사이쯤 오는 기장감입니다. 아랫배 끝나는 그 부분까지 딱 내려오고요. 스트링 스토퍼로 핏감 조절하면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 볼륨감이 낭낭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느낌 자체가 힙하고 귀여운 느낌이 들죠. 이런 스타일은 오히려 좀 너무 길게 내려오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장감 정도가 딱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제품은 폴리 소재로 충전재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우리가 구스다운, 덕다운, 그러니까 다운 제품들만 고집을 할 게 아니라 요즘은 충전재들도 되게 똑똑한 신소재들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저렴한 가격으로 따뜻한 패딩을 얻어갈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충전재가 다운 제품이 아니라고 해서 무조건 거르시기보다는 그래도 한 번쯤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요즘은 괜찮습니다. 완전 한파 오기 직전까지 좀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패딩, 약간 그런데 트렌디함까지 한 스푼 추가된 그런 패딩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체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컬러로는 베이지, 블랙, 아이보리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완전 완전 귀여운 플리스 점퍼 하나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이런 스타일 우리가 제일 많이 손이 갑니다. 뭔지 아시죠? 우리가 데일리하게 제일 많이 입는 디자인이면서도 흔하지 않게 생겨서 되게 좋죠. 이 제품 가까이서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플리스 소재로 제작되어서 보온성이 우수합니다. FW 시즌에 휘두르루 입기가 딱 좋아요. 단추와 후드 안감에 연한 그린 컬러로 배색이 들어간 게 포인트고요. 그래서 이게 좋은 게 보통 플리스 제품 입을 때처럼 내가 입고 있는 이 제품 있죠? 이너 제품이랑 엉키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보온성은 그대로 가져가는데 내가 입고 벗기가 너무 편한 거죠. 입으면 짧지 않은 세미 크롭 기장감으로 데일리하게 입기가 좋습니다. 살짝 오버핏이라서 안에 막 니트 같은 제품들 껴입고 입기가 좋아요. 모자도 덮으면 충분하게 얼굴을 푹 감싸줘서 눈 올 때도 모자 활용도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디자인이 흔하지 않아서 좋아요. 근데 또 데일리하게 막 입기도 좋고 출근할 때, 학교 갈 때, 그럴 때 약간 TPO도 많이 가리지 않는 완전 완전 데일리한 점퍼가 될 것 같아서 저는 이 제품 좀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한겨울 되기 시작하면은 이 제품이 사실 또 이덩화 됩니다. 이 위에 패딩 하나 걸쳐주면은 진짜 완전 무적되는 거 아시죠? 뭐 코디 활용도 그리고 뭐 얼마나 데일리하게 잘 입어질지 그리고 얼마나 따뜻할지 이런 느낌은 너무 잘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진짜 할인율 미쳤어요. 이 제품 컬러는 베이지랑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컬러랑 할인율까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신중하게 초이스를 해주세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오버사이즈 니트 마지막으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깨알 디테일들이 꼭꼭 박혀있어요. 이 제품은 귀여운 뽀글뽀글 니트입니다. 울 12, 나일론 아크릴 등이 블렌딩 되어서 쫀쫀하게 잘 늘어나면서도 anti-pilling 가공이 들어가서 내구성도 갖춘 소재입니다. 컬러감도 소재감도 너무 귀엽죠? 로고 자수 부분, 반집업 지퍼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입으면 엉덩이가 다 덮일 만큼 엄청 오버사이즈로 포근하게 푹 덮이는 니트입니다. 팔기장감도 넉넉하게 내려와서 이 전체적인 핏감이 굉장히 트렌디하죠. 이 지퍼 부분을 다 내려주거나 살짝 올려주거나 내 룩에 맞게 연출을 하면서 변화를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스타일은 하의를 아예 힙하게 가거나 아니면 조금 짧게 가면서 이 니트의 핏감을 좀 살려주는 룩이 더 귀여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컬러로 아이보리, 블루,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사실 이거 하나만 입어도 룩의 전체적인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또 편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장 손이 많이 가게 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인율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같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썸플레이스 제품들 싹 다 한번 살펴보셨어요. 되게 빠르게 간단하게 지나간 것 같으면서도 꿀템들이 쏙쏙 박혀있는 그런 느낌 드셨죠? 제품별로 컬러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조금 더 내 옷장의 옷들이랑 잘 어울릴 컬러들로 한번 초이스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정가랑 할인율까지 같이 체크를 하셔서 이 세일이 들어가는 기간 동안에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